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바이비트 김선생입니다. 포지션을 잡을 때와 정리할 때 수수료가 붙는다는 건 상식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가끔 수수료에 무감각해지기도 합니다. 수수료는 수익에 매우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은 큰 손해를 남기기도 하는데요. 수수료 대책을 마련한다면 이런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테더나인을 가장 추천드리는데요. 많은 수수료 대비책 중에서도 굳이 테더나인을 추천드리는 데엔 수수료 문제에 접근하는 방법에 차이가 있어서입니다. 여러분은 수수료가 어떻게 쓰이는지 알고 계신가요? 바이비트와 같은 거래소는 거래소 규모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만큼 이용자를 모으기 위해 투자를 아끼지 않는데요. 그 중에서도 광고비에 많은 비용을 쏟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추천인 코드를 접하셨을 텐데요. 이게 거래소 홍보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렇듯 추천인 제도는 거래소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하지만 추천인 제도를 유지하는데 비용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의 수수료도 여기에 쓰이는데요. 여러분의 수수료가 이렇게 낭비된다면 정말 아깝겠죠? 그래서 테더나인은 테더나인 구조를 통해 수수료 문제를 해결합니다. 테더나인 구조를 한마디로 설명드리자면 낭비되는 수수료를 여러분에게 payback으로 돌려드리는 건데요. 거래소에서 수수료가 낭비되는 걸 막고 직접 돌려드리기 때문에 테더나인은 최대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payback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부가적으로 제공하는 수수료 감면 혜택이 있는데요. 모두 적용하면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수수료 감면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놀라운 수수료 혜택들을 모두 누리기 위해 테더나인에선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테더나인 링크를 올려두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테더나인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후엔 상단 메뉴바에서 payback 테스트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사용 중이거나 사용하실 거래소를 선택해 테스트를 시작하시면 이렇게 테스트에 필요한 여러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나타납니다. 시드머니와 레버리지, 거래 빈도 순으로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나오셨나요? 거래 환경이 다르다면 payback도 당연히 변하지만 테더나인과 함께라면 달마다 수수료를 돌려받으실 수 있는데요. payback을 원하신다면 테스트를 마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나타난 payback 시작하기 버튼이 누르시면 payback 계정을 생성하거나 사용 중인 계정을 등록할 수 있는데요. 앞선 과정 없이 payback 계정을 만드시고 싶으시다면 메뉴바에서 전체 거래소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 후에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하시면 이전처럼 계정을 생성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되는데요. 이제 payback 계정 생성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거래소 계정 생성 사이트로 접속되는데 이렇게 접속한 페이지에선 테더나인 코드가 적용되어서 계정 생성만으로 간단하게 테더나인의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후엔 페이백을 조회하고 싶으시다면 메뉴바에 페이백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그 다음 유아이디 검색창에 조회할 계정의 유아이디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해당 계정에 누적된 페이백을 보여주는데요. 성공적으로 조회하셨다면 앞으로 해당 계정엔 거래 시에 페이백이 누적됩니다. 거래소 수수료가 적다고 안심하지 마시고 테더나인과 함께 하셔서 수수료 돌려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비트 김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